어느덧 출퇴근길에 긴팔을 입지 않으면 콧물부터 나올 만큼 쌀쌀하다 못해 당당히 추워진 9월 말입니다. 모두들 환절기 건강관리 잘 하셔서 몸도 마음도 건강하게 9월 마무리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금일 게임 할인 소식에 등장하는 게임들 중 대부분이 장시간 플레이를 하지 않았거나 플레이 자체를 한 적 없는 게임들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와는 다르게 논플레이에 해당하는 작품들은 어떤 게임인지 요약 설명함과 동시에 가격만 정리해서 정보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깊은 양해 부탁드리면서 지갑은 가볍게 클릭은 무겁게 만드는 9월 마지막 주 주간 스팀 할인 소식 기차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9월 마지막 주 주간 스팀 할인 소식. 첫 번째 작품은 케냐 브릿지 오브 스피릿츠입니다. 애니메이션 제작사에서 게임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따로 만들어버린 작품이라고 하는데요. 그래서인지 캐릭터가 굉장히 귀엽고 컷신 퀄리티가 상당히 좋습니다. 여기다가 최적화까지 상당히 괜찮은 편이어서 애니메이션을 만들면은 게임도 잘 만들 수 있는 건가 싶을 지경인데요. 3인칭 오픈 월드 액션 어드벤처로서 우리가 생각하는 full open world는 아니지만 모험을 떠나는 감성과 맛은 충분히 좋다고 생각합니다. 귀여운 그림체의 다크소울이라고 불릴 만큼 난이도를 쉬움이 아닌 보통 이상으로 한다면 꽤나 몸과 마음이 지칠 수도 있을 정도라고 하니 살짝 긴장하셔야겠는데요. 소울-like 게임인데 퍼즐 게임의 요소도 담겨 있어서 한층 더 골칫머리를 앓을 수도 있겠지만 아름다운 그래픽과 귀여운 모델링 속에서 은은한 힐링 받으면서 게임하는 듯한 기분 한번 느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원작 41,000원에서 30,750원으로 10월 4일까지 25% 세일 판매 중에 있습니다. 사실 저는 쉬운 난이도로만 즐겨봐서 마냥 아름다운 게임이라고 생각했는데 보통 난이도로는 언젠가 한번 도전해봐야겠네요. 두 번째 작품은 하이퍼차지 언박스입니다. Co-op tower defense 슈팅 게임으로서 침실, 장난감 가게같이 친숙한 장소에서 적 장난감 병사 무리를 막아내는 방어선을 구축하는 게임입니다. 어렸을 적 군인 모양 장난감으로 가상의 적을 막아내는 놀이를 하는 기분을 느낄 수 있다고 하는데요. 다양한 형태와 목적을 가진 나쁜 장난감들이 등장하기 때문에 적 무리에 따라서 벽과 포탑을 잘 배치하고 방어하는 재미가 쏠쏠하다고 합니다. 게임에 등장하는 무기들이 웬만한 FPS 게임에서 느낄 수 있을 정도의 감동을 전해준다고 하니 소위 말하는 수준급의 타격감을 눈과 귀로 즐길 수 있을 거라 보입니다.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나쁘지 않고 게임 내 요소가 조화로울 뿐만 아니라 최적화도 꽤나 나쁘지 않다는 평을 받고 있다고 하니 어떤 게임인지 궁금하시다면 데모 버전으로 한번 무료 플레이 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원작 20,500원에서 16,400원으로 10월 4일까지 20% 세일 판매 중에 있습니다. 저는 장난감 배경의 게임을 좋아하는 유저인지라 굉장히 흥미로운데요. 한번 틈틈이 해봐야겠습니다. 세 번째 게임은 노이타입니다. 노이타가 무슨 뜻인지 궁금했는데 핀란드어로 마녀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마법 액션 어드벤처 로그라이크 게임으로서 모험을 하며 줍는 완드에 적용된 마법을 조합해서 상황에 맞게 새로운 마법을 창조하는 재미가 상당하다고 하는데요.
여러가지 성능의 마법을 순서 배열에 따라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완드 코딩 게임이라고도 불린다고 합니다. 그래픽 자체가 비트비트스럽고 격하게 인디게임스럽지만 물리 엔진이 상당히 훌륭해서 몰입하는 맛은 상당히 좋다고 합니다. 다양한 지형이 존재해서 탐험하는 맛도 상당히 괜찮은 수준이므로 재미 하나만큼은 확실한 인디게임 천천히 살펴보시는 건 어떨까요? 원작 20,500원에서 12,250원으로 10월 4일까지 50% 세일 판매 중에 있습니다. 저도 해본 게임이 아닌지라 에이 마법 조합이 많으면 얼마나 많겠어 했는데 와 진짜 조합 다 읽는 데만 수십 분이 걸린 것 같습니다. 대단하네요. 네 번째 게임은 몬스터 헌터 라이즈입니다. 원래 스위치로 나왔던 게임인데 PC로 발매된 몬스터 헌터 시리즈 작품입니다. 제목 뒤에 라이즈가 가지고 있는 의미는 더 많은 분들이 자유롭고 경쾌하게 즐길 수 있는 액션과 언제 어디서나 가볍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몬스터 헌터라고 하니 가슴이 웅장해지는데요. 몬스터 헌터 월드와 마찬가지로 다양한 무기와 스킬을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몬스터 헌터의 기본적인 재미는 잘 유지되고 있다고 봅니다. 무엇보다 특징적인 점은 밧줄벌레와 용 조종이 아닐까 싶은데요. 쉽게 생각하면 와이어 헌팅 액션을 구사할 수 있으며 몬스터를 조종하는 새로운 시스템이 적용되었다는 점, 이 외에도 기존 몬스터 헌터 월드와 차이점이 생각보다 많이 존재하므로 좀 더 가볍고 경쾌한 몬스터 헌터를 원하신다면 도전해보시는 것 또한 나쁘지 않아 보입니다. 원작 66,800원에서 33,400원으로 10월 3일까지 50% 세일 판매 중에 있습니다. 몬스터 헌터를 했던 유저로서 넘어가 볼까 스럽긴 한데 이건 추후에 스위치 사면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제일 지배적이긴 하네요. 다섯 번째 작품은 휴먼 폴 플랫입니다. 마시멜로 같은 귀여운 캐릭터들이 전혀 귀엽지 않은 사악한 행동을 펼치는 협동, 퍼즐, 피지컬 게임입니다. 혼자서도 플레이할 수 있지만 혼자 하신다면 정말 혼자 낑낑거리는 살짝 외로운 게임으로 보일 수도 있는데요. 최소 친구 한 명만 같이 해도 웃음과 분노가 끊이지 않는 게임이면서 친구에게 구걸하기도 하고 친구에게 뜯어내기도 하며 게임 진행보다는 친구를 어떻게 골려주고 괴롭힐지가 머릿속을 맴도는 게임으로 변해버립니다. 제가 사악한 게 아니냐고요? 이 게임을 수없이 많이 해봤지만 단 한 번도 평화로웠던 적이 없었습니다. 게다가 저는 주로 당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이죠. 다양한 컨셉의 맵과 퍼즐 요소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하나하나 파헤치고 해결하는 재미가 상당히 좋고, 정답인 길이 있지만 정답이 아니더라도 통과만 하면은 인정해준 시스템 덕분에 맨날 벽을 기어오르는 우리들을 볼 수 있습니다. 매번 게임에서 뭔가를 계획하고 이끌어내느라 지치셨다면 순수하게 즐긴다 라는 단어에 집중할 수 있는 해당 작품 은근하게 추천드립니다. 원작 20,500원에서 6,150원으로 10월 11일까지 70% 세일 판매 중에 있습니다. 캐릭터 커스터마이징 또한 빼놓을 수 없는 재미인데요. 커스터마이징 하는 데만 1시간 걸리기도 합니다. 캐릭터 꾸미는 재미는 아무도 못 말리기 때문이죠. 이 외에도 친구가 하는 걸 봤는데 스쿼드 관리한다고 여행 가서도 틈틈이 만지작거리던 축구 구단 관리감독 게임의 대부 풋볼 매니저의 출시 예정작 2023년도 버전도 할인 판매 중에 있고, 교통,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 도로와 열차, 항공 등등 교통수단을 관리하고 보는 걸 좋아하시는 분들께 최고의 작품 트랜스포트 피버 2. 저도 친구 VR 빌려서 1시간가량 해봤는데 잠시나마 이 세계에 다녀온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VR 연동 및 구현 퀄리티가 황홀한 작품 하프라이프 알릭스도 할인 판매 중에 있습니다.
게임을 구매하기에는 목록이나 할인율이 애매한 시기이긴 하지만 한번 가볍게 돌려보시고 마음에 드는 게 있다면 구매를 차분히 고려해보시는 건 어떨까 싶습니다. 성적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그런 거지 뭐. 실적이 올랐다가 떨어졌다 그런 때도 있지. 어쩌면 괜찮아. 쉬어가는 것도 좋아. 슈퍼주니어 미스터 심플의 가사 중 일부분입니다. 요즘 매일 하루 3시간 취침도 못할 정도로 바쁘게 사는지라 노동요를 귀에 달고 살던 와중 들려온 가사였는데 번아웃이 심하게 온 저에게 위로를 해주는 듯 했습니다. 조금 더 나은 미래, 풍족하고 여유로운 앞날을 위해 우리는 스스로의 한계를 넘어서 학대를 하며 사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 물론 저만 그런 것일 수도 있지만 만약에 너무 힘든 나머지 우울한 생각이 들거나 번아웃이 오셨다면 가사처럼 잠깐 쉬어가는 건 어떨까요? 휴식과 집중, 여유와 바쁨을 잘 조절하는 사람이 진정으로 멋있고 안정적으로 성공한다는 것을 이제서야 깨달았습니다. 모두들 몸도 마음도 건강한 주간 되시길 바라면서 모두들 안녕, 빠이빠이.